좀 기다려라, 기다려. 얼굴을 좀. 보리야. 보리야. 기다려야지. 기다려, 기다려야 밥을 얼마큼 줬는지 알지. 기다려, 기다려. <gasps> 어이구, 그리 좋아? 어이구, 가자. 아이고, 좋아. 가자. 아이고, 또 먹어본 사료라고 또. 아이고, 아이고, 신나. <laughs> 보리가 먹을 거야? 앞에 왔어? 응, 보리 먼저 줘. 아이고, 그냥. 내 봉지나 있대요. 기다려. 마루야, 앉아. 마루 앉아. 아이고, 맛있어. 마루 줄게. 마루 거야. 야, 너 누가 봉지에다 얼굴 들이밀래? 엄청 말랑말랑해졌어요. 보면 기다려봐. 기다려봐. 아, 기다려. 옛날이랑 달리. 아니야, 기다려. 엄청 말랑말랑해졌어. 이렇게 하면 부서져. 마루 맛있어, 안 맛있어? 오, 맛있어. 우리 보리는 평소에 물을 잘 안 먹어서 물을 조금 섞어줄 거예요. 소프트 사료라서 물을 안 먹는 애들한테는 아니에요. 자연스럽게 수분을 섭취하면서 사료를 먹일 수 있어요. 마루 먹어. 우리 마루는 밥그릇에 있지 않으면 안 먹어요. 먹어. 먹네. <laughs> 마루야. 여기도 있다. 여기. 노즈워크인데? 먹었어? 기다려. 밥 먹자. 밥 먹자. 우리 밥 먹자. 아유, 치. 이거 먹을 거예요. 이거 먹을 거예요? <laughs> 아이고, 먹자.